서울 아파트값 등이 전고점에 가까워지면서 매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아진 매물과 달리 호가는 좀처럼 내리지 않고 있으며 아파트 매수 심리가 하락 반전되는 등 매수자들은 급할 게 없다는 분위기입니다. 아파트 실거래 제공업체 아실 조사자료 등에서 최근 서울 아파트 매물이 74,725건으로 늘었습니다. 해당 수치는 계속해서 역대 최대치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물은 지난달 사상 최초로 7만 건을 돌파했고 한 달여 만에 5천 건 이상 다시 증가하는 등 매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또 경기도에서 13만 1,507건 매물이 나왔고 인천도 9월 들어 아파트 매물이 3만 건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크게 증가한 매물 가격이 좀처럼 내리지 않으면서 실제 거래는 많지 않습니다. 매수 대기자들은 계속되는 고금리와 경제 불확실성으로 추격 매수보다는 관망하는 분위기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도 최근 89.3포인트로 하락했습니다. 매매 수급 지수는 수요와 공급 비중을 조사하는 데이터로 기준선인 100보다 낮으면 시장에 사려는 사람보다 팔려는 사람이 더 많다는 의미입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신고가 거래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물 증가 상황이 당장 집값 하락으로 연결짓기에는 무리라는 설명입니다. 직방 빅데이터 랩장은 집값이 많이 오르다 보니 매수자들이 지켜보려는 심리가 커졌으며 매도자들은 연초에 바닥을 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격을 낮추려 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KB국민은행 수석전문위원은 현재 집값이 오른다는 전망이 우세한 상황이라며 다만 매물이 늘면서 호가는 안 떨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소강 국면이나 정체 상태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